예, 안녕하세요. 충북참여연대 김혜란.
전종현입니다. 네, 저희가 지방선거 후보들의 공약을 읽어주는, 어, 공범을 읽어주는 남자로 처음 인사드렸었는데요. 어, 앞으로 매달 한 달간의 충북참여연대의 성명을 중심으로, 어, 주요 활동을 짚어보고 관련된 내용 짧게 정리해보고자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월간 브리핑이라는 제목으로 아마 좀 만나게 될 것 같은데요.
네.
일단 먼저 칠월 한 달 동안 우리 충북참여연대가 발표한 성명이나 논평 이런 게 좀 몇 건이나 있었나요?
네. 총 다섯 편의 성명이 있었고요. 칠월 일일 파-, 민선 팔 기가 새롭게 출범을 했죠. 이에 따라 임기를 시작한 자치단체장, 지방의회와 관련된 성명이 많습니다. 하나씩 살펴볼까요?
네, 한 달밖에 안 됐는데, 어, 네, 굉장히 오래된 것 같고, 마치 윤석열 정부가 삼 개월 됐는데 삼 년 된 듯한 느낌과 비슷한.
네. <laughs> 음. 네.
네.
<laughs>
먼저 좀 살펴보면 칠월 오일과 이십오일 날 김영환 충북도지사 공약 후퇴와 관련된 것, 그리고 일관성 없는 정책 추진에 대한 문제 제기가 있었습니다.
네. 네, 네.
좀 먼저 보시면 그 김영환 충북도지사가 후보 시절에 여러 가지 좀 공약을 냈었었는데 이런 것들이 갑자기 뭐 변경되거나 뭐 추-, 추진하지 못하겠다거나 뭐 이런 것들이 좀 있었었는데요.
네. 네.
먼저 우선적으로 성심성, 선심성 공약을 대표적으로 이제 많이 후퇴시켰어요.
음.
그래서 그 당시에 뭐 양육수당, 출산수당, 뭐 효도수당, 농민수당 해가지고 뭐 무슨 어쨌든 수당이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음. 네, 맞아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생각해보면 노영민 후보가 뭐 양육수당을 뭐 육십만 원 주겠다 이러면은 받고 나는 백만 원 막 이렇게 해가지고 사실 한편으로는 저게 현실 가능할까 이런 이제 이야기도 있었었는데 어쨌든 그 후보자가 공약을 하니까 이제 지키겠거니 하고 충북 도민들이 믿고 찍었는데 사실 취임하고 나서 한 달도 되지 않아서 뭐 전문가들의 의견을 받아보니 이게 현실 불가능한 것 같다.
음. 백만 원. 음. 네. 음.
또 이러면서 이제 결정을 뒤집는 일들이 좀 있었던 거죠.
네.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이제 논란이 돼서 그것과 관련된 저희 단체에 좀 성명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도지사의 발언이나 정책에 대해, 어, 직원들은 물론이고 많은 도민들이 굉장히 관심 있게 보고 있었는데요. 갑자기 이렇게 말을 바꾸는 게 너무 당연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사실 공약은 꼭 지켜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공약을 낼 때나 이럴 때 굉장히 신중해야 되는데 어느 순간부터 정치인들의 이런 공약이나 이런 것들이 되면 좋고 안 되면 말고 막 이런 식으로 좀 되는 것 같아서 좀 안타깝고요.
그렇죠. 음. 네. 음.
사실 이외에도 결제 일 순위로 발표한 사업이 어느 날 민생을 챙기기 때문에 이건 좀 나중에 해야 되겠다 이렇게 발표를 하는데 그것도 뭔가 신중하게 전문가 그룹이나 아니면 시민들과 소통하고 논의해서 나온 결론이 아니라 어느 날 갑자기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그것도 발표를 한다거나 또 최근에는 충북도청에 주차장을 다 없애고 그곳을 뭐 시민을 위한 공간 이렇게 또 만들겠다고 하는데 어떻게 보면은 아, 되게 좋은 취지다 이런 생각 좀 들기도 하는데 또 한편에서는 그럼 또 주차 공간 어떻게 할 거냐 이제 이런 또 논란이 있으니까 그러면 주차 타워를 또 건설하겠다고 하고 근데 법상 어쨌든 그 충북도청에 맞는 주차장은 필요하고 주차장은 주차, 충북도청 근처에 삼백 미터 이내에 만들어지겠다라고 하면 주차 타워를 건설하면 또 이것도 우암산을 가리게 되고 미관상도 안 좋고 그래서 어쨌든 이, 그러면 또 그제서 막 문제 제기하면 아 이건 또 아닌 것 같다라고 또 후퇴를 하실 <laughs> 건가.
음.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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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좀 뭔가 계획이나 이런 것들이 전문가 그룹이나 시민들과 이제 충분하게 논의되고 고민돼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사실 좀 오락가락하는 그리고 좀 이벤트성 이런 것들이 좀 많은 게 아닌가.
음. 음. 그렇죠. 음. 음.
그래서 조금 더 신중하게 좀 더 고민하셔야 되지 않을까 이런 좀 생각이 들, 들고요.
음.
어쨌든 다음 주 월요일부터 일주일간 그 시, 뭐야 차 없는 뭐 충북도청 뭐 이런 이벤트 이런 걸 한대요.
네네. 음.
그래서 유튜브 보시는 분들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어, 일부 뭐 긍정적인 면도 있었는데요. 어, 주민들이 직접 소통하겠다면서 문자 전용이긴 하지만 전화번호를 공개하고 기존의 집무실 대신 오분의 일 규모의 공간으로 옮기기도 했었는데요. 어, 탈권위적, 탈권위적 행보가 있었지만 내용적인 부분에 대한 실책, 뭐 문제까지 형식적으로 보여주기식의 대응으로 덮어버리는 것은 아닌가 하는 우려도 함께 들었었고요. 어, 그리고 한 달간의 기간을 가지고 평가하는 데 있어서 어, 아쉬운 부분인 것은 되게 부정할 수 없었더라고요.
음.
음,
네, 좀 어쨌든 좀 다른 것 같아요.
음.
이게 어쨌든 저희가 이제 이시종 지사와 십이 년을 <laughs> 같이 또 보냈던 거랑 또 다른 모습이어서 다 또 이 한 달만 보고 이게 뭐 다 잘못했다 이렇게 할 수는 없긴 하지만 조금 더 신중한 모습을 좀 보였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laughs> 네. 네네. 음.
그리고 또 이제 지방의회 의장 선거가 좀 있었잖아요.
네.
칠월 달에 이제 그 원구 선거 관련된 문제 제기도 저희가 좀 같이 했었었는데요.
네네네. 음.
사실 매번 지방선거 의장 선출 기간이 되면은 좀 다수당 중심의 의장 선출을 하는 것에 대한 문제점을 계속적으로 지적을 좀 해왔었었고, 이번에 청주시 같은 경우는 좀 동수이다 보니까 좀 뭔가 예전과 좀 다른 모습 이런 게 보여지지 않을까라는 좀 기대도 있었는데 또 예전과 방식과 뭐 별반 다를 거 없이 그대로 그냥 비공개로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서 아, 진짜 의장 선출 방식 바꾸는 게 이렇게도 어려운 일인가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네. 음, 음. 네. 음. 음. 네, 그렇죠. 음. 네, 맞습니다. 지난주 저희가 업로드된 월간 의정뉴스 시간에 의장 선거 이야기를 저희가 자세하게 알려드리기도 했었는데요.
음,
어, 저도 청주시 의회 의장 선출 과정을 함께 저희가 다 함께 방청을 했었는데 어, 초등학교 이제 반장 뽑을 때조차는 정견 발표도 없이 어, 투표를 하는 모습을 보고 저희가 다 많이 당황을 했던 기억이 <laughs> 남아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음.
그래도 정견 발표 정도는 또 그래도 네, 또 뭐 어쨌든 네, 그렇습니다.
네, 그 정도는 해야 되지 않을까 <laughs> 싶은데. 음. <laughs>
<laughs> 네, 그리고 또 이외에도 이제 상임위원회를 배정하는 과정에서 이해충돌 가능성이 충분히 검토되지 않은 거 아니냐 이런 지적도 좀 저희가 했었었는데요.
네.
청주시의 김태순 의원의 상임위 배정 과정에서 이분이 민간에서 활동했었던 것과 이해충돌 소지가 있다.
네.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분이 이제 언론 이쪽에서 근무하시던 분이다 보니까 이번에 이제 문제가 된 게 공보관실의 안건심의 과정에서 뭐 회의 제척이나 이런 것들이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았다.
음. 음. 네.
그래서 이분이 상임위를 선정한, 배정하는 데 있어서 다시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음.
그래서 이해충돌 문제는 사실 굉장히 요즘에 다시 이제 뭐 문제가 좀 많이 되기도 했고, 이 부분이 어쨌든 나의 이해관계와 의, 의, 의원으로서 의정 활동하는 데 있어서 어쨌든 마찰이 생기는 부분이니까 사실 굉장히 신중해야 되는 부분인데 이런 것이 충분히 고려되지 않고 상임위원회가 배정된 건 좀 문제가 있지 않나 좀 싶습니다.
음. 네. 음. 네, 이후 청주시 의회에서 아직 구체적인 상임위 재선임안이 나오지 않아서 팔월 이십오일 예정되어 있는 제칠십이 임시회의에서 논의를 지켜봐야 하는 상황입니다.
음. 음, 음, 네, 저희도 좀 관심 있게 계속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네. 음. 네네네. 어, 그리고 또 하나 충북참여연대를 비롯한 전국 열아홉 개의 참여자치연대로 구성된 참여자치지역운동연대에서 발표된 경찰국 신설과 관련된 입장도 있네요.
음, 네, 이제 이게 워낙 경찰국 이야기는 뭐 언론을 통해서 좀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 단체뿐만 아니라 전국에 있는 참여연대가 같이 공동으로 좀 성명을 내게 됐는데요.
네네.
뭐 많이들 아실 테니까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 대통령령 그 행안부 안에 경찰국 신설하는 골자로 하는 대통령령이 개정안이 나왔고 통과가 돼서 이제 팔월 이일부터 이제 공포 절차까지 좀 진행이 됐는데요.
음. 음. 음.
사실 경찰들의 반발이 굉장히 거셌잖아요.
그렇죠.
늘 경찰은 삭발하는 분들을 막는 역할만 하는 줄 알았더니 이제 그런 분, 이분들이 이제 실제 이런 단체 행동까지 나서면서 굉장히 강하게 반발을 좀 했었던 상황인데, 사실 윤석열 정부가 경찰의 그런 시민적 민주적 통제에 대한 것들을 행안부를 통해서 본인 그 윤석열 정부가 직접 하겠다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이러한 방식이 여러 가지 분야에서 좀 논란이 많이 됐었던 사안입니다.
네. 음. 음. 네네.
이상민 행안부 장관이 경찰 총경 회의를 놓고 어, 쿠데타라는 반응을 하면서 더 논란이 되기도 했었는데요. 어, 경찰국 신설에 대한 논란이 큰 상황에서 이렇게 밀어붙일 문제인가 좀 의문스럽기도 하고요.
음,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사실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민생이 너무 어려운 이 시기에 이 문제를 이렇게까지 급하게 처리할 문제인가.
그렇죠. 네네네. 음, 어, 시행령에 대한 공포 절차까지 마무리되었는데 앞으로 국회에서 관련 입법, 입법을 해야 하는 방법밖에 없다고 하니까 이 부분을 충북참여연대도 함께 모니터링하게 되는 건가요?
음, 이게 전국 사안이다 보니까 뭐 저희 단체뿐만 아니라 이제 참여자치 지역운동연대 차원으로 주로 좀 대응을 할 것 같은데요.
네.
뭐 우리 단체도 우리 지역도 뭐 떨어진 얘기가 아니니까 꾸준하게 함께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음. 네.
경찰의 권한이 사실 굉장히 많이 커진 건 사실이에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런 경찰의 통제를 수십 년 전처럼 국가가 직접 통제하는 방식이 아니라 정말 어, 우리 민주적으로 그리고 시민들이 감시할 수 있는 경찰 이런 체계로 어떻게 더 만들어갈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해야지, 경찰을 이렇게 정치적으로 활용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문제가 있는 것이고 그런 일이 없도록 우리 시민들의 견제 감시 이런 것들이 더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충북참여연대가 뭐 성명을 낸 건 아니지만 칠월에 중요한 어, 활동이 있었죠.
음.
삼고시대 지방정부의 역할과 어, 과제라는 주제로 어, 진행했던 토론회였습니다.
음. 네, 그 코로나십구가 장기화됨에 따라서 여러 가지 이제 어려움이 이제 나타났는데 여기에 또 국제정세까지 뭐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한 뭐 물가 인상 이런 것들이 좀 다 겹치면서 요즘에 진짜 많이 어렵잖아요.
음,
저도 이제 우리 식당 가보면은 막 그 가격표 보면 근데 깜짝깜짝 놀래고 이제 냉면을 만 원으로 못 사 먹더라고요.
네. 음, 그렇죠.
근데 이제 이게 보니까 지표로도 다 이제 나왔는데 물, 칠월 달 물가, 소비자 물가가 육 점 삼 퍼센트로 이게 이십삼 년 팔 개월 만에 최고치였고 생활물가 지수도 칠 점 구 퍼센트나 뛰었다라고 하는데 그중에 충북 지역은 또 더 많이 올랐더라고요.
음, 맞네. 아, 네네, 맞아요.
보니까 충북의 소비자 물가는 칠 점 이 퍼센트 그리고 물가, 생활물가도 팔 점 오 퍼센트로 전국 그 평균을 상회하고 있다라고 해서 이제 좀 많이 문제인 거고, 근데 더 문제인 거는 이제 하반기 든다고 해서 이게 나아질 거라는 기대감이 없는 거죠. 그래서 좀 정부 차원으로 여러 가지 이런 서민 경제를 잡기 위한 여러 가지 노력들을 좀 하고 있는데, 그럼 우리 지방 정부에서요, 지방자치 그 단체에서 할 것은 없나 이런 것들을 좀 알아보기 위한 토론회였었습니다.
음,
그래서 뭐 어쨌든 이런 그 경제 위기가 닥치고 하면은 이 소외계층, 그 저소득층, 취약계층이 더 많이 이제 고통이 심해지는 차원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한 대책을 마련하기 위한 토론회였었고요. 그래서 충북참여연대에서 긴급하게 뭐 소상공인, 고용, 복지, 서민금융, 그리고 의료보건까지 중요하게 필요한 정책이 무엇일지 토론하는 그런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토론회에서 나온 이야기들을 짧은 시간에 모두 알려드릴 수 없는 게 너무 아쉽네요.
음.
대신 저희가 유튜브로 중계를 진행했기 때문에 어, 유튜브로 오셔서 다시 보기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유튜브. 네.
네.
네. 저희가 이제 여기까지 있고요. 저희 칠월 달에 저희 충북참여연대가 발표했었던 성명이나 논평을 좀 소개해 드렸는데요.
<laughs>
사실 이제 사실 별로 좀 재미없는 얘기잖아요.
네, 좀 딱딱한 얘기이긴 하죠.
<laughs> 네, 그래서 평상시에 잘 들어보지 못하셨던 내용도 있다 보니까 조금 내용이 어렵고 좀 딱딱할 수도 있지만 저희가 어쨌든 매 달마다 저희 단체에서 발표하는 성명이나 논평들을 여러분이 이해하기 쉽게 그리고 <laughs> 좀 재미있게 들으실 수 있도록 저희도 좀 많이 좀 준비해서 어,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네. 음.
좀 첫 시간은 이렇게 마무리해 볼까 합니다.
네, 충북참여연대가 유튜브를 통해 회원과 시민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해보려고 여러 가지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충북참여연대 유튜브 구독 시청 해주시고 좋아요 그리고 알람 신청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